신탄진 살묘남 엽기 행각, 팔 년간 천마리 길고양이를 죽인 엽기적 사건 전말. 좀 전에 쥐약을 사가지고 집에 갔어요. 오늘 또 놓으려나 봐요. 어째요? 대전에서 길고양이를 쥐약 타서 죽인다는 내용의 제보의 문자가 도착했다. 신탄진 살묘남은 칠십 대 할아버지이며 이 년 전에도 쥐약을 타서 고양이를 살해한 사건으로 입건되어 칠십만 원 벌금형을 받았다. 그러나 할아버지는 벌금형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쥐약을 놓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한 번에 보통 칠에서 팔 마리 정도의 생닭과 치킨을 사서 쥐약을 섞은 후 집 근처와 한 블럭 떨어진 옆 동네까지 돌아다니며 쥐약을 놓는다. 요즘은 주위 사람들 눈치 때문에 차를 타고 멀리 가기도 한다. 지붕 위, 차 밑, 좁은 통로, 지하실 등 고양이가 돌아다닐 만한 곳을 찾아 쥐약을 놓는다. 동물구조 백십구 대원들은 바로 대전 신탄진 살묘남 집으로 찾아갔다. 살묘남 집 근처를 수색하던 중 쥐약을 발견하고 살묘남에게 자백을 받았다. 이후 경찰서에 고발 조치했다. 하지만 경찰은 쥐약을 탄 행위로만 처벌은 불가능하며 쥐약 탄 행위와 그 행위로 인해 고양이가 피해 입었음을 입증하라고 요구했다. 죽은 고양이는 쥐약으로 죽었음을 부검을 통해 독극물 검출 인정을 받아오라고 했다. 사체를 찾진 못했고 이틀 동안 무려 이십여 마리 이상의 치킨을 수거하였다. 상당수는 빈 그릇이거나 먹은 흔적이 역력했다. 수거된 치킨을 보신 캣맘은 주저앉아 울어버렸다. 캣맘의 하소연과 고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살묘남은 오직 길고양이를 무참히 살해할 목적만 있었다. 범죄 행위가 발각이 되고 처벌받으면 적어도 반성의 기미나 범죄 행위를 감추기 위해 노력하거나 등등하기 마련인데 이 할아버지는 너무도 당당하다. 당혹스러울 정도이다. 이유는 너무도 간단했다. 고양이가 싫어서. 그 살묘남 할아버지는 기초수급자이며 일용직 노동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기도 버거운 신분이었다. 보통 하루 일하러 가서 칠에서 팔 마리 치킨을 사온다고 하시니 일당의 절반 이상을 고양이 죽이는 데 사용하는 듯하다.
해법을 강구해보자면, 첫째, 증거를 확보하여 할아버지를 동물학대로 처벌하는 것. 둘째, 상시적 감시 체계로 더 이상 살묘 같은 범죄 행위를 저지를 수 없도록 하는 것. 셋째, 고양이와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 고양이 민원 처리. 길고양이가 민원의 대상 일 위, 동물학대의 대상 일 위이다. 주택가에 살고 사람들과 가장 많이 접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함부로 죽이거나 학대하면 범죄 행위로 처벌받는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길고양이와 공존하기 제안. 길고양이가 싫으신가요? 그럼 밥을 주면 됩니다. 배가 고파 음식물 쓰레기통을 뒤질 이유도 없고 단지 하나에 싸울 일도 없습니다. 놀랍게도 동물들은 먹을 것이 풍부하면 약자를 배려합니다. 길고양이와 공존하기 제안. 길고양이가 싫으신가요? 구청에 전화해서 중성화 수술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네에서 고양이에게 밥을 주시는 캣맘들에게 감사의 커피 한 잔이라도 대접해드리세요. 여러분의 민원을 해결해주고 있는 일 등 공신입니다.